네, 핫크림으로 선수들 많이 하죠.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특히 겨울에 좀 날씨, 봄이나 겨울에 가을에 날씨 쌀쌀할 때 선수들 이제 빨리 몸에서 열이 나야 되니까 시합 전에 이제 많이 관절이나 이런 데 아픈 데들은 많이 발라놓고 하죠. 어깨 할래?
상태? 벗어야 되는데?
미팅 몇 시야? 금방 십 분이면 해.
이십 분. 이거 벗어야 되잖아요.
어, 모자이크 돼요?
어, 어, 굳이 뭐.
아, 몸 안 좋은데, 나?
어, 여기 옆에 눕자. 이게 아픈 쪽.
오른쪽.
안, 안 보이게 등짝으로 해.
아, 아, 저.
옆으로 누워, 옆.
평소에도 이렇게 마사지 크림으로 마사지 많이 받으시나요?
알겠습니다. 잘해주세요, 마사지. 되게.
지훈이가 요새 오른쪽 어깨가 안 좋아서요. 시합 전에 많이 좀 치료 받아요. 그래서 지금 또 요새 날씨 쌀쌀해가지고 요새 좀 심한데요.
아니, 진짜 아파요.
이게 적정량 발라서 아픈 이제 근육 부위, 관절 부위에 이렇게 살살 문질러주면서 발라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열이 빨리 올라와요. 그래서 근육통도 없어지고 열이 생기니까 이제 뭐 시합할 때 어깨 돌릴 때 이제 큰 문제가 없어요.
이거 파스 바른 느낌일걸요? 이따가 맞죠?
이따가는 이제 싹 파스 붙여놓은 것처럼 싸하게 이제 이렇게 후끈후끈 올라와요. 일단 너무 압이 세면요, 받는 사람이 아프니까요.
네.
적정량 압을, 압을 해서 가볍게 그냥 위로 올려주듯이 눌러주면 돼요.
어, 브라더. 괜찮아?
어떻게?
저번 주에
예, 젖꼭지는 좀 가리고 좀 찍지 이거 참.
응, 그래.
민망하게.
여기는 모자이크 되죠, 여기는.
근데 모자이크 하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남은 크림 그냥 이렇게 골고루 펴 발라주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승우야. 어. 어디야? 어? 발 들어와.
이거 노란 딱지 붙어요. 이렇게 하면.
어디?
노란 딱지 붙는다니까요?
어디쯤인데 지금?
어때요? 좀 시원하세요?
시원하죠?
주차장 그 앞에 문 선수들 주차하는 데 있잖아.
젖꼭지 다 나오고 이거 지금 얘가 지금 어떤 선수인데 지금 젖꼭지 다 나오고 이래도 되겠어요 지금?
아니요.
예? 젖꼭지
여기는 모자이크 처리해준다는
내려서 문 쪽으로 와.
해줄 거죠?
그러면 선수 한번 보낼게.
그죠? 응. 아니 젖꼭지 다 나왔어.
이게 유튜브 심의에 걸
어?
아니, 안 찍었어.
젖꼭지 다 나왔어.
아, 문 앞에 있어?
괜찮아, 총각이라.
거기, 거기 사람 없지?
괜찮아.
아,
거기 문 열어달라고 해.
광고 받았어요.
광고 영상이었구나.
네.
한번 해줘요.
된 거죠?
좋아요. 그러면서.
좋아요.